안녕하십니까. 성북동 영어쌤 SK쌤입니다. 오늘은 수특라이트 2019년 교재 제5장의 3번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의 왕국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 내용 자체는 왜 이런 거를 선택을 해서 교재에 실었나 싶을 정도이긴 한데 비교급 패턴이 조금 중요한 것이 있고 그다음에 어휘가 조금 중요한 게 있고 그 정도인데요. 뭐라 그럴까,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지나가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아주 잘 해석을 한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간단하게 다뤄보고 중요한 부분만 좀 짚어보는 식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장입니다. When one or more lions merely walk along, wild beasts raise their heads, cock their ears, snort, and occasionally stamp a foreleg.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한 마리 이상의 사자들이 단지 앞으로 걸을 때도 wild beast, 영양이라 그러죠. 사자들이 잡아먹는 사슴 비슷한 동물인데 굉장히 빨리 뛰고 점프력이 좋고 뿔이 이렇게 뾰족하게 나 있는 그런 동물입니다. Wild beasts raise their heads. 그래서 영양은 고개를 들고 cock their ears, 귀를 쫑긋 세우고 뭐 snort, 킁킁거리고 코를, 그리고 뭐 때때로 stomp, 앞다리를 구른다. stamp가 구르다라는 뜻이니까요. foreleg은 앞다리고요. 여기 지금 이제 merely 계열이 있어서 just, simply, only의 해석. 그래서 대부분 only랑 바꿔 쓸 수 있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다음에 merely는 여기서는 이제 just라서 여기서도 just나 simply랑 바꿔 쓰면 전혀 문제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 그다음에 귀를 쫑긋 세우다의 cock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이제 원어민들에게 인식되는 것은 남성의 성기를 받는 말인데 굉장히 더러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쓰시는 게 좋은데 이런 단어를 써가면서까지 교재에 이거를 싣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솔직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출제위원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문장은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신경 쓰시고 이 단어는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snort는 뭐 코를 킁킁거리다, 동물에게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occasionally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뭐 sometimes 계열이죠. 그래서 때때로, 종종 이런 정도의 뜻인데 굉장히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근데 sometimes, at times, now and then, 그 다음에 once in a while, on occasion, at intervals 이런 정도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가능하시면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완벽하게 기억을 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신경을 쓰셔서 잘 봐주시는 거 괜찮겠습니다. 한 마리 이상의 사자들이 앞으로 걷기만 해도 영양들은 고개를 들고 귀를 쫑긋 세우고 코를 킁킁거리고 앞다리를 구르기도 한다. 뭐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네요. 2번 문장입니다. These signals alert the herd. 그래서 이러한 신호들은 그 무리들, 짐승의 무리들의 어때요? alert. 이제 경고를 해준다. 뭐 이런 정도의 얘기가 되겠죠. 3번 문장입니다. Wild beast.
May stop their constant snorting when a lion approaches, creating a pool of silence that is as effective a stimulus contrast as an alarm snort, especially at night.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when a lion approaches 먼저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사자가 먼저 접근을 했을 때 wild beast, 영양은 constant, 끊임없는 constant snorting, 그래서 이제 킁킁거림을 may stop, 멈출 수도 있는데요. Creating a pool of silence that is as effective a stimulus contrast as an alarm snort, especially at night. 그래서 especially at night부터 특히 밤에 경고로, alarm snort니까요. 경고로 코를 킁킁거리면서 내는 소리만큼 효과적인 대비를 이루는 contrast니까, 그래서 효과적인 대비를 이루는 자극인 정적이 가득한 공간을 만들어낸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킁킁거리고 막 있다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그죠? 그것이 이제 조용해지면서 대조를 딱 이루게 돼 갖고 어떤 경고를 낼 수 있다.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좀 중요한 표현이 있기는 해요. 여기 지금 creating 이하가 분사구문이라 원문이 which creates a pool of silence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고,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 나와서 여기서 이제 is가 동사로 쓰이는 이제 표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as effective a stimulus contrast as가 나와서 요거 원급 비교거든요. 그래서 이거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패턴에서 이제 원급 비교를 쓰면 이렇게 as 원급 관사 명사 as로 갈 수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제 as as가 없는 상태에서는 지금 밑에 보시면 an effective stimulus contrast가 나오는 이런 문장이라서 이게 이제 stimulus contrast가 있어서 effective가 수식을 하는 이런 구조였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as as 사이에 집어넣어서 비교급으로 바꾸면 이 as as가 한정하는 말은 effective니까 effective가 앞으로 빠지는 겁니다. 그래놓고 a stimulus contrast가 뒤쪽에 그냥 이제 도치돼서 나와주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이 순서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봐주시는 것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이거는 충분히 시험 문제로 낼 수 있어요. 조심해서 좀 봐주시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요. Usually prey watch the predator until it moves on, but at times they approach it and keep it under observation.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at times가 있어서 이 at times는 이 제가 화살표 해놓은 것 같이 또 sometimes 계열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occasionally가 있고 여기는 at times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가지고 박스 안에 있는 말을 확실하게 좀 알아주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Usually prey. 그래서 prey는 먹이, 먹잇감 이런 정도의 뜻이라서요. 그래서 이제 대개 prey, 먹잇감이 watch the predator, 포식자들을 관찰을 해요. Until it moves on. 그 포식자들이 움직일 때까지. But, 하지만 at times, 때때로 they approach it. 그들은 어때요? Approach it. 포식자들에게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keep it under observation. 그것들을 관찰하에 둡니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여기 지금 it이 세 번에 걸쳐서 나오는데 이게 전부 이제 포식자를 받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영양도 사자 근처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를 보고 얘가 뭘 하는지 보고 있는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영양이 뛰면은 사자보다 빨리 뛸 수 있다 그래요. 그 사자도 한꺼번에 이제 사냥을 가면 막 그 여러 마리로 사냥을 하니까 그래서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걸리거나 이러면은 이제 한 마리 뭐 잘못 걸리면 그냥 잡아먹히는 거겠지만 딱 알고 있는 상태에서 사자가 탁 움직여서 동시에 뛰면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다는 차원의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멀찌감치 떨어져서 제가 뭐 하고 있나 보고 있는 게 오히려 안전한 얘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신경 쓰시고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At times 말씀드렸고 뭐 they가 prey를 받는 대명사인 거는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세대에서 말씀드려서 predator 관련 얘기 들었고, 예, under observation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기 밑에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전치사 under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 under가 해석을 하는 거에 따라서는 뭐뭐 중이다, 뭐뭐 하에 있다, 뭐뭐 내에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Under construction이면 공사 중, under consideration이면 고려 중, under attack 공격 중, 스타크래프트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는. <laughs> 그다음에 under situation이면 상황 하에 있다든가, under environment 환경 내에 있다든가, under observation이면 관찰 하에 둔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이 쓸 수가 있어서요. 좀 신경 쓰셔서 잘 봐주시는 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이거는 사실 입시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제 공인 영어인 토익 시험 같은 데서도 되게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이니까요. 좀 신경 써서 잘 봐주시면 좋겠지요. 다음 겁니다. This is called curiosity or fascination. 이것은 curiosity나 fascination으로 부른다라는 얘기가 되는 그런 부분이겠습니다. 이것은 호기심이나 fascination인데 이 fascination은 매혹됐다는 얘기인데요. 이게 매혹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이거 영양이 사자를 보고 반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그게 아니라 문맥에 따라서는 아주 그 희귀하게 노려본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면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 fascination을 노려본다라고 해석을 하는 문장은 공부하실 필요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까 맨 첫 문장에 좀 이상한 단어 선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이 문장 말고도 쓸 문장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왜 이 문장을 썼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뭐 제가 만든 건 아니니까요. 일단 빠르게 해설을 하고 넘어가는 방향이 좋지 않을까. 자, be called가 나와서요. 이건 5형식 call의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people call this curiosity or fascination 이렇게 나와서 이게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이제 curiosity or fascination이 목적격 보어로 나오는 그런 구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this하고 curiosity or fascination이 이제 명사가 두 개 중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this가 목적어고 curiosity 이하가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중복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그러니까 call이 be called로 바뀌었고 그다음에 people은 맨 뒤에 by people이 돼서 없어지는 거고요. 그다음에 this가 내려와서 주어 되는 건 맞고 그다음에 예, 이 목적격 보어는 그 뒤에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즉 be called라는 수동태가 나와도 그 뒤에 명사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은 이 curiosity or fascination이 목적어가 아니라 어때요? 보어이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구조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5형식의 수동태는 좀 중요하니까 잘 봐주시는 것은 말씀을 드려봅니다.
6번. If a lion stops or turns toward them, the animals may wheel, flee a few meters, then look again, keeping the distance between themselves and the lion at about 50 meters. 이렇게 나오죠. 만일에 사자가 멈추거나 혹은 turns toward them, 그들을 향해 방향을 바꾸면 그 동물들은 may wheel, 이게 선회를 해서 flee a few meters, 몇 미터 도망가다가 then look again, 다시 보는 거죠. 그러면서 keeping the distance between themselves and the lion at about 50 meters. 그래서 한 50m 정도의 그 사자와의 거리를 keeping, 유지를 하면서 좀 뛰어가다가 돌아보고 뛰어가다가 돌아보고 그렇게 한다. 뭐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Flee 같은 단어, 도망가다. 뭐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keeping이 나와서 요거 이제 분사 구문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as they are keeping the distance between 이렇게 나와서 뭐뭐 사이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해석이 돼서 이거는 이제 동시동작 진행 계열에 그래서 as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7번 문장입니다. It helps to keep sight of a predator that is mainly dangerous when it is hidden. 이렇게 나옵니다. 그것은 when it is hidden, 숨어 있을 때 dangerous, 위험한 predator, 포식자를 keep sight of, 놓치지 않고 주시하도록 도와준다 라는 해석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잘 봐주시고 keep sight of라는 표현이 있어서 주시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sight가 그 시야, 사람이 보이는 그 각도를 시야라 그러거든요. 시야가 넓네, 시야가 좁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보이는 각도가 넓네, 좁네 그 얘기입니다. 이 keep sight of라는 건 시야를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in sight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치사 in을 써서 sight를 쓰면 in sight면 시야에 들어오다, 눈에 들어오다 이런 얘기예요. 네가 내 눈에 띄면 whenever you are in sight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거든요. 노래 가사 같은 데도 많이 나오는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이런 sight 같은 것도 좀 조심하시고 keep sight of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predator 다음에 that이 나오는 거 좀 조심해서 주격 관계사로 봐주시면 문제될 거 없는 그런 부분이고요. 넘어가서 8번 문장입니다. 자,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연결사 주의하셔야죠. Prey do not usually follow wild dogs and hyenas which hunt openly 이렇게 나옵니다. 이 prey가요. Prey는 같은 형태에서 단복수가 다 돼요. 그렇기 때문에 do not usually가 나오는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prey를 쓰면 상황에 따라서는 단수, 상황에 따라서는 복수를 마음대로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니까요. 조심해서 좀 잘 봐주시고 하이에나, 하이에나라는 단어는 조금 spell이 희한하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쉼표 다음에 which가 와서 관계사의 계속적인 용법이 나왔죠. 이거는 and they hunt openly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문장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이 openly가 공공연하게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대조적으로 prey, 먹잇감이 되는 동물이 do not usually follow wild dogs and hyenas. 그래서 대개 들개나 하이에나를 뒤쫓지는 않는데 이들은 드러내놓고 그냥 사냥을 한다. 뭐 이런 정도의 얘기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wild dog이나 하이에나 같은 애들은 Hunt openly, 얘네들은 공공연하게 드러내놓고서 이제 공격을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뭐 그 먹잇감들 입장에서는, 그죠? 걔네들이 공격을 해오면 그때 피하면 되는데 <laughs> 사자나 이제 이런 애들은 숨어있다 확 공격한다 이거죠. 사자는 숨어있다 공격을 하니까 어떨지 모르니 무서우니까 거리를 두고 지켜보면서 under observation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방향을 바꾸면 도망치고 뭐 이런 정책을 취하는 건데 하이에나나 이제 wild dog들은 openly 드러내놓고 공격을 하니까 그때 피한다. 뭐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정답은 포식자에 대항하는 wildebeest들의 수비 방법 뭐 이런 정도의 해석이니까 2번으로 봐주시면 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시고요. 얘기 한번 해보시죠. 자, merely 말씀드려서 just, simply, only 바꿔 쓸 수 있는 단어. 이 문장상에서는 just나 simply로 보셔도 전혀 문제 없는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는 쓰시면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예 인식되는 게 그 나쁜 쪽으로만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지금 보시는 걸로 쓰시면 큰일 납니다. 조심하셔서 이거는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occasionally 나와가지고 때때로 종종 이렇게 쓰이는 거 조심해서 좀 봐주시는 거 말씀드리고 단어가 많으니까 꼭 좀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1번에는 occasionally가 있고 4번 문장에는 at times가 있잖아요. 그래서 단어를 바꿔가면서 쓰고 있는 것도 맞기는 합니다. 잘 봐주시고 3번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3번 문장에서 분사구문 나와서 which creates a pool of silence 부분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주격관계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as effective a stimulus contrast as가 나와서 이거 원급 비교가 가지고 원래 형태는 an effective stimulus contrast였는데 이것이 as as 사이에 원급 비교로 쓰였기 때문에 이 원급 비교가 한정하는 형용사가 앞쪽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 형용사가 수식하는 stimulus contrast라는 게 뒤쪽으로 도치되어 나오는 이제 이런 구조가 되니까 이 부분을 조심하셔서 봐주시는 게 좋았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형태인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는 게 좋았고요. 4번 문장에 여기 it, 그 다음에 여기 it, 여기 it, 요 세 it은 전부 predator를 받는 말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they가 나오는 건 앞쪽에 나왔던 prey를 받는 그런 얘기였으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았죠. 그래서 이 prey는 단복수가 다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도 they로 쓰였잖아요. 그러니까 approach가 당연히 복수로 쓰이는 것은 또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겁니다. 5번 문장입니다. This is called가 나와서 이거 5형식 call의 수동태 패턴이다라고 말씀드려서요. 그래서 여기 아예 원문을 써서 아예 딱 바꿀 수 있게끔 해놨죠. 그래서 신경 쓰시고 5형식의 수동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잘 봐두시는 게 좋았습니다. 아, 이거 빼먹었네요. 4번 문장으로 올라가서 under observation에 대한 얘기. 그래서 전치사 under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이것도 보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봐주시고 5번 넘어가고 6번 보겠습니다. 6번 문장 도망가다의 flee 단어 뭐 처음 보시면 꼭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keeping 나와서 분사구문인데 뭐뭐 하면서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동시동작에 대한 얘기였죠. 동시동작에 as를 사용을 해서 그들이 keeping the distance 하면서 정도의 해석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원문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도 신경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7번 문장입니다.
Keep sight of가 나와서 뭐뭐를 주시하다 계열이 나왔었고요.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나와서 주격으로 쓰여서 is dangerous 부분 나오는 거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연결사 주의하셔야죠. 대조적으로 이렇게 나와서 in contrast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네, 하이에나 단어 spell 조심하셔서 봐주시고, 그 다음에 쉼표 다음에 which가 나오는 관계사의 계속적인 용법에 대해서 신경 쓰셔서 and they hunt openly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openly가 공공연하게 드러내놓고 이런 정도로 쓸 수 있는 부사로 쓰인 것까지만 알아주시면 문제될 건 없겠습니다. 자, translation인데 뭐, 네, 어려울 거 없었습니다. 다음에 vocabulary 혹시라도 또 여기 안 좋은 단어 빼놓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단어들은 그래도 꼭 알아두시는 건 중요하겠죠? 그래서 신경 쓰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문제 갖고 진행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개인 교습 문의는 이메일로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